이렇게 계속 두들겼지만은 점수가 안 나왔고 정말 절실했던 한 점을 정 훈 선수가 한 점 홈런을 8회 말에 때리면서 승리 확률을 높였고, 사실 저는 이 홈런 보고 오늘 됐다 싶었어요. 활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 입니다. 6월 20일 삼성전이고요. 굉장히 또 어려운 경기였는데 3대1로 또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40승에 도착을 했습니다. 40승 3무 31패고 +9 단독 3위고 40승이 구단 최초로 전반기에 40승을 또 들어갔다고 하는데 참 대단하기도 하고 대체 우리는 이 긴 시간 동안 어떤 야구를 보았는가 <laughs> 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축하할 일이죠. 이렇게 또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우리가 또 중요한 이정표에 먼저 도달을 했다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오늘 경기는 뭐 스코어도 3대1이고 사실 날씨도 계속 비가 내리고 여러 가지 좀 다사다난했어요. 그래서 오늘 경기에 좀 다사다난함을 정리를 하자면 일단 비가 처음부터 계속 와랬고, 그 비는 이게 중계 카메라에는 실제보다 비가 좀 더 많이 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뭐 우천으로 노게임이 될 것 같은 비는 아니어서 저도 뭐 계속 오늘 야구장 근처에 있었었는데 그러진 않았지만은 또 중간에 7분 정도 중단이 되기도 했고 또 우리가 먼저 리드를 잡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5회 초에 또 감보아 선수가 연속 보여내주고 좀 경기가 늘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신경 쓰였었죠. 그러니까 5회 초가 끝나야지 노게임이 아닌데 조금 또 시간이 쫓기는 기분이 들면서 그런 조바심도 좀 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박병호 선수가 3루에 있을 때 또 주루에서 그 김민성 선수가 부딪힌 상황이 나왔는데 이게 또 수비 방해로 더블아웃 이 판정이 됐다가 또 번복이 돼가지고 다시 또 상대 주자가 돌아와가지고 또 타임 슬립을 했는데 그 또 뒤에는 또 잡는 그런 모습이 또 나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또 류지혁 선수가 또 미끄러져가지고 넘어지기도 하고 또 강민호 선수는 갑자기 1루수비하고 싸우는가 하면 또 여러 가지 뭐 희한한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많이 나왔고 또 정 훈 선수가 결정적인 그 도망가는 홈런을 치고 감독님 엉덩이를 때렸는데 이런 경우를 우리가 본 적이 있나? 감독님의 엉덩이를 때리는 선수가 과연 존재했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굉장히 좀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았던 오늘 경기였는데 이런 다사다난함에도 불구하고 승리 공식은 어떻게든 지켜내는 그런 경기였어서 전반적으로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좀 쫓기기도 하고 조바심도 났었지만 좋은 경기를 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승리 공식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일단 선발의 호투가 중요하죠. 오늘 감보아 선수가 오늘도 좋은 투구를 했어요. 6이닝 동안 무실점 투구를 했고 4연승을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6이닝 동안 무실점 4피안타 4볼넷 8탈3진 1실점 1자책 투구수 98개 스트라이크 55개 볼 43개로 볼이 조금 많긴 했는데 그래도 볼넷은 엄청 많이 내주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자신의 장점을 좀 발휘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날씨가 사실은 경기 내내 비가 왔기 때문에 조금 제구를 잡는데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었을 텐데 이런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좋은 투구를 잘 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승리를 하면서 4연승에다가 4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경기 이후에 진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은 감보아 선수가 들어오면서 팀이 진짜 5월에 선발이 구멍이 나면서 대단히 힘들었는데 감보아 선수가 잘해주고 또 이민석 선수가 잘해주면서 선발의 빵꾸를 6월부터 메꿔서 팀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잘 이제 헤쳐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더해나위 없이 좋은 투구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5회 초에 좀 굉장히 위기가 있었죠. 5회 초에 박병호 선수하고 류지혁 선수한테 연속 볼넷 내주면서 최대 위기가 있었는데 이게 진짜 마음이 급했던 게 5회 초만 막으면 노게임이 아닌데 마음은 급한데 이게 또 연속 볼넷이 나오고 또 하늘에서 비가 계속 내리고 하필 또 이게 5회 초 4회 말 5회 초쯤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 오늘 비가 오는 날씨 중에서도. 그래가지고 4회 말에도 이제 득점 찬스가 있었잖아요. 2, 3 만루의 찬스가 있었는데 그때 유강남 선수가 대타로 나왔는데 그것도 약간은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냥 빨리 아웃을 당해서 5회 초를 채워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물론 그때 도망갔으면 결론적으로는 경기가 더 쉽게 갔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비가 심상치 않았거든요, 이때는. 근데 마음이 급한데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오면서 조금 급했는데 김지찬 선수를 대타로 냈는데 번트를 대가지고 좀 감사했죠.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감보아 선수가 연속 볼넷으로 좀 흔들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 까다로운 타자인 김지찬 선수를 번트로 소진을 해주면서 약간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다 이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1-4, 2, 3루로 이어진 상황. 그리고 이 왜 thank you냐면 감보아 선수가 삼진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 이렇게 컨택 능력이 있는 김지찬 선수를 번트로 이렇게 보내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더 나았던 것 같고, 그리고 대타로 또 양도근 선수가 나왔는데 이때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3루주자 박병호 선수가 귀루를 하는 과정에서 3루수 김민성 선수하고 이제 겹치는 장면이 나왔는데 좀 여러 가지 혼란스러웠는데 일단 제가 다시 보니까 이제 그 현장이 아니고 중계를 볼 때는 수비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시 좀 천천히 보니까 일단 3루주자 박병호 선수는 애매한 타구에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고 또 김민성 선수하고도 충돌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 고의성이 없다는 판단하에 다시 그 순간 이렇게 된 거죠. 3루주자 박병호 선수가 수비방해 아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비방해 아웃이 되는 순간 볼데드가 돼서 타자주자의 1루 안전진루권이 이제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 판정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판정이었고 다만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그 최초심에서 더블 아웃을 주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갔다가 다시 타임 슬립이 된 셈이라 가지고 그 부분은 약간 저번에도 그 제 직관한 경기에서 김동혁 선수가 또 그 타임 슬립 돼가지고 돌아오는 상황이 있었는데 약간 우리 입장에서 사실 김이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꾸가 돼가지고 상황이 또 좋았던 상황에서 좀 더 이제 바뀌게 되면. 그래서 올바른 판정으로 바뀐 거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다만 이렇게 판정을 번복을 해가지고 시간을 되돌리는 일은 최대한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일단 이 상황은 이제 제가 캡처를 좀 해봤는데 자, 사진을 잘 보시면은 일단은 그 양도근 선수의 타구가 처음에 파울 같이 날아가다가 마지막에 휘어서 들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박병호 선수가 여기 있다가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박병호 선수 좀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급하게 귀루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게 등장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렇긴 한데 최대한 안 겹치기 위해서 약간 백 스텝 같이 밟으면서 이제 피했거든요, 박병호 선수가. 근데 워낙에 급작스럽게 그 방향의 전환을 하다 보니까 약간 겹쳤고 김민성 선수도 이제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손으로 이제 박병호 선수를 약간 밀어내면서 충돌을 좀 피했죠. 몸과 몸이 부딪힌 건 피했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김명 선수가 공을 잡아가지고 1루에 송구를 해서 아웃이 1루에 송구를 하는 모습까지 이어졌는데, 그냥 긴 말 필요 없이 박병호 선수의 이 어정쩡한 포즈들을 보시면 박병호 선수는 뭐 일부러 막 부딪히고 그럴 생각은 전혀 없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는데 이게 어정쩡하게 겹친 걸로 보이고, 박병호 선수가 그런 좀 페어플레이가 아닌 플레이를 하는 선수도 절대 아니고요. 뭐 누구보다도 인성이 훌륭하고 진짜 깔끔한 경기를 하는 선수니까 뭐 이런 부분은 뭐 문제를 삼을 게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또 2사 1, 2루에서 또 중요한 수비 장면이 나왔는데 김성윤 선수의 타구가 느려가지고 1루에서 살 뻔했는데 고승민 선수가 쭉 늘어나면서 발이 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보면은 진짜 진짜 발끝으로, 네, 발끝으로 이렇게 1루 베이스를 지키면서 포구까지 완전히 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방송을 하면서 왜 무릎이 안 좋은 고승민 선수를 자꾸 1루로 쓰고 정 훈 선수를 지명타자로 쓰는가 얘기를 자꾸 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일단은 고승민 선수가 1루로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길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정 훈 선수였으면은 이거는 이제 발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타구였을 거고, 발이 떨어지는 게 문제가 점프를 했어도 뒤로 넘어갔을 수도 있는데 1루수는 키가 큰 게 이만큼 중요한 게 또 나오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찌됐건 고승민 선수의 무릎 상태가 계속 좀 불안하고 겁나긴 해서 나승엽 선수가 이제 다음 주에 올라올 수가 있는데, 수비를 위해서라도 사실 나승엽 선수가 일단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잘 잡아주면서 좀 위기를 탈출한 것 같고요. 감보아 선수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데 좀 한번 끊고 갈게요. 자, 이까지 이제 감보아 선수가 가다가 7회 초에 투볼 이후에 낮은 152 직구를 박병호 선수가 퍼올라가지고 1점 홈런을 때려냅니다. 그러면서 2대1이 됐고, 그리고 류지혁 선수한테 볼넷을 내주니까 지체하지 않고 정현수 선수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까지가 이제 감보아 선수의 투구였는데, 일단 좋았던 게 여기서 3연투를 갔잖아요. 근데 7회까지 낸 게 일단 3연투를 최대한 안 시키기 위해서 7회까지 좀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계획대로 감보아 선수가 7회까지 막았다면은 8, 9는 그냥 정철원, 김원중으로 정현수 선수까지는 안 쓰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이제 정현수 선수니까 끊고 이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불펜이 가동이 되는데, 일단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 경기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됐고, 그 김태형 감독은 스타일상 당연히 전 3연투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3연투는 기본적으로 무리가 되는 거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늘 경기를 놓칠 수도 없는 거고, 이 3연투를 시키지 않으면은 윤성빈, 구승민, 박진, 김광현 선수가 나와가고 막아줘야 되는데, 뭐 김광현 선수는 17, 18일에 많이 던졌으니까 윤성민, 구승민, 박진 선수로 남인 7, 8, 9를 막아야 되는데 사실은 계산이 안 서거든요. 어쩔 수 없었다고 봐요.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러니까 전 늘 얘기하지만 무리를 시켰으면 이겨야 돼요. 무리를 시키고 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무리를 시키고 이겼으니까 충분히 이제 해볼 만한 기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고, 일단 정현수 선수를 지체하지 않고 올려가지고 일단은 또 여러 가지 행운이 또 따랐죠.
김지찬 선수가 이제 중견수 플라이를 날렸는데 이것을 이제 중견수 한승현 선수가 또 자세를 낮게 취하면 침착하게 잘 잡아냈고 스타트를 끊었던 류지혁 선수 1루 주자가 미끄러져서 넘어지면서 더블아웃이 됐습니다. 굉장히 또 묘한 상황이 나왔는데 이런 상황이에요. 일단은 타구가 낮게 깔려서 가는 타구였는데 또 그라운드가 많이 젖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수비였는데 한승현 선수가 침착하게 자세를 낮추면서 이 타구를 잘 처리를 해줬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플레이가 쉬워 보이지만 순간적으로 특히 외야수가 자세를 낮추면서 잡는 게 이러면서 뒤로 흐트리거나 좀 시야가 흔들려가지고 못 잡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 20살의 한승현 선수가 침착하게 자세를 낮추면서 잘 잡아준 것 같고, 그리고 이어지는 1루 송구도 침착하게 잘 이어줘가지고 더블아웃 잡아냈고, 참 류지혁 선수가 여기서 귀루를 하려다가 넘어져가지고 돌아오지 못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은 이런 좀 변수도 많이 생기고 사실 미끄러져서 넘어지면 또 부상의 위험도 있는데 일단 류지혁 선수는 그러진 않아가지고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좀 묘한 상황으로 이어졌었고, 좀 불펜 얘기를 하고 이제 다음으로 가보자면 일단은 뭐 3연투는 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정철원 선수가 이 8회 초에 3, 4, 5번을 막아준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흐름상 이 3, 4, 5번, 그러니까 구자욱, 디아즈, 강민호 선수가 굉장히 이제 좋은 타자들이고 또 장타를 언제든지 때릴 수 있는 선수들인데 스치면 홈런이잖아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었고, 근데 정철원 선수가 정말 이 선수들과의 승부를 잘해가지고 3자 범퇴로 막아낸 것이 정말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은 8회 초에 어려운 타순을 잘 넘어가니까 8회 말에 정 훈 선수가 홈런을 때리면서 우리한테 그토록 필요했던 도망한 점수가 나온 것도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정철원 선수의 역할이 대단히 컸고, 그래서 오늘 그 방송사 인터뷰까지 하지 않았나 싶고, 또 김원중 선수도 오늘 3연투인데 세이브를 또 추가를 해주면서 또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세 시즌 연속 20세이브라는 기록을 세웠고 이게 역대 16번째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세이브를 하면 3위 연속 세이브고 20세이브를 단숨에 달성을 하면서 공동 1위까지 치고 올라갔고 통산 152세이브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커리어 하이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34.2이닝 동안 1.56의 평균 자책 3승 2패 20세이브 43진 23피안타 2피홈런 19볼넷 WHIP 1.21인데 뭐 이보다 더 좋은 마무리는 사실은 잘 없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빠른 볼이 엄청 무지막지한 것보다는 포크볼 위주로 가는 마무리 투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불안한 느낌이 이미지상 있는데, 근데 모든 것은 이제 결과가 말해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3연투기도 하고 아무래도 직구의 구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날이고 또 2점 차 승부다 보니까 장타를 안 맞고 본인도 이제 포크볼에 자신 있었기 때문에 포크볼 위주 승부를 거의 가져갔습니다. 그게 보면 오늘은 거의 포크만 던졌어요. 직구는 1개, 2개, 3개밖에 안 던졌죠. 나머지는 다 포크였습니다. 공을 지금 17개 던졌는데, 그러니까 직구 3개, 포크 14개로 던졌는데 이거는 굉장히 뭐 당연한 리드 운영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박병호 선수는 장타력이고 홈런도 있으니까 포크볼을 난사를 해가지고 <laughs> 잡아낸 모습이 나왔고, 그다음에 김지찬 선수도 이렇게 포크볼을 난사를 하다가 마지막 직구 1개로, 반대로 생각하면 김지찬 선수가 직구만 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마지막에 또 강한 3루 직선타를 김민성 선수가 잘 잡아주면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포크볼이 좋으니까 사실은 연투에서도 이렇게 대처가 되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그 직구를 많이 가져가는 게 전 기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3연투기 때문에 상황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그 감보아 선수의 호투 그리고 불펜진의 좋은 연계까지 승리 공식이 또 잘 채워졌던 것 같고요. 선취득점은 2회 말에 정보근 선수가 2타점 2루타를 때려내면서 2점을 냈고 2사 후에 김민성의 안타, 한태양의 보이넷을 얻으면서 2사 1, 2루였고 정보근 선수가 초구 한복판 144 직구를 때려가지고 좌익 선상 빠져가 2타점 2루타 만들었는데 일단은 여기서 한태양 선수가 3베이스로 돌아가지고 들어왔고 또 마지막에 보면은 그 사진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강민호 선수의 스파이크에 한태양 선수의 왼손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비디오도 보고 했지만 걸렸지만 밀려 들어가서 손이 먼저 홈을 찍으면서 세이브 됐는데, 근데 만약에 주루 장갑을 안 꼈다면은 이게 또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는데 역시나 이 주루 장갑의 중요성을 굉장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루 장갑을 안 껴가지고 손이 다치기라도 했으면 진짜 없는 살림에 한태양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는데 한태양 선수까지 다친다? 상상도 하기 싫은 상황이죠. 아무튼 주루 장갑의 소중함을 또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에 사실 도망을 계속 깝깝하게 못 갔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두들겼는데 도망을 못 가고 7회 초에 홈런을 맞고 또 턱끝까지 내쫓겼습니다. 3회 말에 2-4 2루, 4회 말에 1-4 1루에서 2-4 1 2루로 이어지고 또 그리고 2-4 만루에서 또 대타 유관원 선수가 2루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고요. 근데 이 타구 자체는 잘 맞은 타구긴 했습니다. 예, 그리고 6회 말에 2-4 2루, 7회 말에 2-4 1루 이런 상황들로 계속 이어졌었는데 이렇게 계속 두들겼지만은 점수가 안 나왔고 정말 절실했던 한 점을 정 훈 선수가 한 점 홈런을 8회 말에 때리면서 승리 확률이 높였고 사실 저는 이 홈런 보고 오늘 됐다 싶었어요. 왜냐면 경기의 흐름 자체가, 왜냐면 우리가 2점을 먼저 내고 도망 계속 못 가다가 7회 홈런을 맞아가 한 점을 내줬는데 바로 우리가 또 홈런으로 도망이 갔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따라잡을 만한 어떤 동력을 잃게 되는 홈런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 훈 선수의 홈런이 뭐 굉장히 지분이 컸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병살타나 실책이 또 없었고 오히려 좋은 수비가 많이 나오면서 또 팀의 승리를 견인을 했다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 경기 정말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정리를 하자면 일단 선발의 호투가 컸고 그 다음에 수비의 여러 가지 도움들, 특히 중견수로 중간에 나왔던 한승현 선수가 두 번의 또 인상적인 수비, 그러니까 엄청난 슈퍼 캐치까지는 아니지만 이 날씨가 비가 오고 땅이 젖은 상태에서 자세를 낮추면서 좀 안정적인 수비를 잘 해줬다는 거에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 김민성 선수가 잡은 3루 강습 타구도 그렇고 여러모로 이 수비하기 어려운 컨디션 경기장 상태였는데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경기를 잘해준 것이 오늘 경기를 이길 수 있게 이끌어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7안타 3볼넷으로 뭐 많은 안타를 기록을 하지 못했어요.
많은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좀 집중을 발휘해가지고 네, 경기를 잘 이겨낸 것 같고, 근데 또 삼성도 오늘 불펜 소진이 제법 많았습니다. 김태훈, 김지현 이런 선수들을 썼기 때문에 우리로서도 또 상대 필승조인 김태훈 선수를 불러냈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좀 의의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를 봐야 되는데, 일단 내일 경기는 선발 매치업은 최원태 선수도 박세웅 선수가 한 로테이션에 걸르고 쉬고 이제 돌아왔는데 과연 회복이 될지 모르겠는데, 또 비세웅이 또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비세웅의 역시 명성대로 내일 비가 와가지고 경기를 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앞에 있는 대로 우리가 정현수, 정철원, 김원중 선수가 3연투를 했기 때문에 내일 나오면 4연투인데 4연투는 아무리 김태형 감독님도 안 시키겠죠. 그러면 최준용 선수도 사실은 무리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투구수가 많았기 때문에 하루 쉬었어도. 근데 그래도 쓰겠죠, 상황이 되면. 근데 어찌됐건 이 필승조 4명 중에 3명이 못 쓰고, 그러면 최준용 선수와 김광현, 박진, 구승민, 윤성빈 선수로 불펜을 운영해야 된다는 뜻인데, 박세웅 선수가 뭐 7이닝 1회 전주 좀 좋겠지만 그게 아니면은 대단히 어려질 수가 있다. 그래서 날씨를 아무래도 주목을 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예보상으로는 또 사직동에 지금은 비가 거의 안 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는 지금 안 나가와서 모르겠는데 거의 안 오거나 진짜 한 방울 정도 오고 있거든요. 근데 예보상으로도 내일 경기 시간에도, 그러니까 내일 경기 5시에도 사실은 보면은 약한 비, 예, 그러니까 하루 종일 1mm에서 2mm 정도가 계속 온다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그라운드가 막 젖고 그러진 않잖아요. 제가 방수포를 덮어놓기 때문에. 그러면 비를 맞고 계속 게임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애매한 게 19시, 20시에 또 4mm, 5mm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당 4, 5mm면 사실 또 작은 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또 16시에 3mm가 있고 이래서 알 수가 없는데, 근데 올해는 특히 뭐 옛날부터 그랬지만 날씨가 강수량이 되게 많은 게 아닌 거는 그냥 그때 다 봐야 아는 것 같고, 약간 이런 1, 2mm를 체크해 놓은 건 보통 비가 안 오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우리는 비가 오는 게 좋으니까 또 비세웅의 이런 기운을 받아가지고 네, 비가 한 13시 정도부터 시간당 4, 5mm를 와가지고 경기가 취소가 되고 한 7시쯤에 비가 안 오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인데, 내일 게임을 안 할 수 있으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하게 된다면 최원태 선수하고 맞대결을 하게 되는데, 최원태 선수가 한 번은 우리가 공략을 되게 잘했고 한 번은 약간 애매했는데 또 중간에 뭐 벤치 클리어링 사태도 있었고 좀 다사다난했는데요. 일단 최원태 선수를 우리하고 했던 거를 보면은 5월 17일에 3이닝 동안 우리가 털었죠. 5이닝 동안 5실점 만들면서 털었고, 근데 59일에는 5이닝 동안 2실점 하면서 뭐 나름대로 잘 던졌죠, 최원태 선수가. 그리고 그 뒤에 SSG전 안 좋았다고요, 기아전 좋았다고 KT전 안 좋았는데 약간 퐁당 퐁당 이런 퐁 순서인데 안 되는데. <laughs> 네.
근데 최원태 선수는 뭔가 감이 좀 잘 안 잡힙니다. 이게 공략을 하지 않았지. 근데 기본적으로는 괜찮은 투수기 때문에 또 집중을 해야 될 것이고, 박세웅 선수는 진짜 너무 잘하다가 너무 못하는 상황이 나와서 좀 당황스러운데 삼성전에는 한 번 나왔습니다. 한 번 나와서 5이닝 5실점 했었는데 아무튼 한 템포 쉬고 나왔으니까 열흘 만에 등판입니다. 열흘 쉬고 나오게 됐는데 또 본인의 역할을 또 잘해주기를 기도를 해보고, 가장 자기의 역할을 해주는 거는 비세웅의 힘을 빌려가지고 하늘에 비가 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튼 내일 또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오늘 방송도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야구장에 가진 않았고 그 저녁에 좀 외식이 있어가지고 그 시간이 좀 애매하게 떠가지고요. 그냥 한 2시간 정도? 2시간, 3시간 정도? 야구장 근처에서 그냥 제 할 일 하다가 이제 식사를 하러 갔는데, 그래서 야구장 근처에 있었으니까 뭐 역시나 참새 방아가 들리듯이 차샵을 들렸는데요. 헤어밴드가 재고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헤어밴드를 한번 사봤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뭐 실생활에서 헤어밴드를 막 착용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안경 착용자가 헤어밴드가 그렇게 어울릴 수가 없고요. 사실 제가 이게 스포티한 거다 보니까 안경을 안 끼면 그래도 좀 덜 어색한데, 안경 쓰면 되게 어울리려면 고글 같은 걸 껴야 하는데 제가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고글을 또 끼면은 되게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데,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써본 걸로는 여름철에 좀 실질적인 직관 아이템으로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 이제 지금부터 그렇지만 땀이 진짜 많이 나가지고 사실 눈이 따가울 정도로, 그러니까 선크림을 바르면은 이 선크림이 묻은 땀이 눈에 들어오면 엄청 따갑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이제 하고 직관을 하면은 그런 것 좀 막아줄 수 있겠다. 그리고 지금 장마철에 습한데 머리가 엄청 죽잖아요. 근데 이런 헤어밴드를 이제 남성분들이 하시면은 그 머리가 죽어가지고 진짜 볼품 없어지는 걸 좀 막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헤어밴드를 제가 인라인 타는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열심히 내려보시면은 이 야구 말고 재생 목록에 이제 인라인 타는 영상이 몇 개가 있는데, 네, 아무튼 가지고 있는데 올해는 사실 바빠가지고 많이 못하고 있는데 그때만 제가 헤어밴드를 좀 차봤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는 헤어밴드는 이런 뒤에가 막혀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두건형, 그러니까 묶는 스타일인데, 이런 그 막혀있는 건 사실은 너무 쫄릴까봐 제가 안 썼거든요. 그래서 두건형을 쓰면 내가 조절할 수 있으니까 썼었는데, 제가 지금 끼고 방송을 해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착용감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 이마를 막아준 면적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 땀을 잘 또 흡수를 해줄 것 같고, 그 다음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도 막 조이는 정도가 엄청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쫄리지도 않고 너무 헐겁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사실 머리가 작은 편 아니에요. 제가 머리가 좀 큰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요. 예, 그래서 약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 이마가 좀 가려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좀 의식을 지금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직관 가고 있으면 신경 안 쓰면은 별로 신경 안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저도 이거 한번 쓰고 직관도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은 조금 뭐 한 개 정도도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왜냐면 이 헤어밴드가 15,000원에 팔고 있는데 물론 다이소에 가면 막 5,000원에 파는 것도 있고 싼 것도 있어요. 근데 그다음에 뭐 인터넷 보면 싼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나름 메이커기도 하고 이거 품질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이키 거 이런 거 사면 한 뭐 5,000원에서 10,000원, 나이키는 10,000원 정도 하고 아디다스 5,000원이라 하는데 품질이 제가 봤을 때는 괜찮거든요.
제가 써본 것들과 비교해봤을 때. 근데 조금 두껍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약간 지금 더운 느낌이 있나 싶기도 한데 제가 썼던 건 좀 얇은 느낌이고, 근데 전반적인 만족도는 15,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어떤 디자인이면 괜찮다. 그래서 뭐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한번 써보시는 것도 사보시는 것도 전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굿즈 중에서 정말 드물게 실용적인 아이템이 등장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사직야구장 세븐일레븐에 드디어 이 KBO 카드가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약간 보인 김에 반가워가지고 사봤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롯데 선수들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면 삼성의 류지혁 선수, 그 다음에 NC의 전사민 선수, 그리고 기아의 한준수 선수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제가 그 시기를 보다가 한 통을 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한 통을 가지고 뭐 야구 없는 날이나 올스타 브레이크나 이럴 때 좀 그 한 통을 다 까면서 조금 라이브로 스몰 토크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서 깐 선수 보고 이 선수에 대해서 간단한 코멘트를 좀 하는 식으로. 사실은 이 세 명, 류지혁 선수는 네, 오늘 나와가지고 좀 몸개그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준수 선수는 사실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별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타 팀인데 기억에 남으려고 하면은 우리 팀과의 경기에서 되게 잘하거나 아니면 임팩트 있는 어떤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한준수 선수가 딱히 그런 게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사민 선수는 올 시즌에 나와가지고 우리가 공략을 되게 많이 했죠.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스타일이 좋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이름이 물론 개명한 이름이지만 되게 특이해서 좀 기억에 남는 선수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조금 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저도 한 팩을 한번 사보고 싶었어가지고 오늘 그냥 사봤고, 한 통을 사는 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사봐가지고 또 같이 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외적인 얘기 잠깐 하고 이제 또 마무리 하겠는데, 제가 원래 굿즈를 되게 많이 사는 타입은 아니었는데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런 자잘한 굿즈들이 되게 잘 만드네요. 그러니까 한 10,000원, 20,000원 정도 하는 큰 부담 없는 굿즈들이 자꾸 만들다 보니까 이게 자꾸 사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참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업도 영업도. 네, 아무튼 여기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였고요. 내일도 경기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한다면 또 경기 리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혼투지 승리 위한 전진 롯데 자이언츠.